우리 오늘 당첨되셨는데요. 우리 구구리. 뭔가 이상해? 뭔가 이상해 우리 애기? 어구 우리 구구리. <laughs> 불안한 눈빛. 잠깐만 빗질도 하고 발톱도 깎아야 돼. 줄도 할 거야? 아이고 착해라.
구겨졌어.
구구라 자꾸 쪼그라들지 말고.
쪼그리.
<laughs> 자꾸 쪼그라들어.
<laughs>
발표.
이 얼굴도 보이면 진짜 웃길 것 같은데.
구구라 보라 그래봐. 우리 배털 좀 봐. 구구라 잠깐만. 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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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아이 착해. 아이고 그래 그래 착해라. 이렇게 배도 다 보여주고 빗질하라 그러고. 아이고 착해라. 구구리 착해 빠져서. 아이고.
구글이 엄마 맞는데?
구구리 목덜미가 왜 이렇게 엉켰어? 확실히 지가 구름이 못하는 부위가 엉켜있어. 어이구, 승질 한번 내봤어. <laughs> 소심하게.
승질 낸 거야 방금?
어.
<laughs> 영 점 일 초 정도 승질 내네.
엉덩이 들어주는 거야. 어구 착해라 우리 애기. 어구, 어구 착해. 목소리 들리는 거 봤어? 어. 야, 넌 등치 안 맞게 목소리가 왜 이렇게 작아? 어우, 이제 좀 커졌네.
나 구구리 소리 이렇게 오랫동안 처음 들어봐.
그러니까. 인내심의 한계야?
우리 도망가면 안 돼요.
뭔가가 잘못됐어 지금. 눈이 엄청 불쌍한 눈을 했어 방금.
그래?
<laughs>
울어.
너무 불안해하지 마. 너 맞으니까. <laughs>
놀리지 마라. 꾸구리 이리 오세요. 엄마랑 놀자.
제가 그 정도로 바보는 아니. <laughs>
엄마랑 물놀이 하자. 우자. 울어.
큰일 났다.
울어, 울어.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.
큰일 났어. 큰일 났다.
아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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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가.
큰일 났어.
잠깐 생각해봐. 아직 시작 안 했어. 어우, 무서워. 어우, 어우, 무서워. 잠깐, 잠깐, 잠깐. 그러고 있어. 잠깐만. 물이 묻혀지기 전까지는 애들이. 잠깐 생각해봐. 어, 너무 시원하다. 아, 너무 시원해. 어, 목소리 왜 이래? 어깨가 왜 이렇게 넓어?
<laughs> 어깨가 진짜 무지하게 넓네.
그래도 이제 도망갈 생각 안 해. <laughs> 겨드랑이. <laughs> 여기 이렇게 보니까 너무 웃긴다. 아우, 시원하죠? 림프절 마사지를 해줄게.
어깨 깡패 고양이. <laughs>
어깨 깡패 고양이. 뭐, 똑대가 아주 물을 묻혔는데도. 어. 아이고, 물은 무서워. 다시 무서워졌어. 할아버지 왔어?
엄마도 와 있긴 해요.
안돼, 구라. 안돼, 안돼. 아!
오케이, 오케이.
그래, 엉덩이 찍고. 옳지, 옳지. 아이, 착해. 아, 딱 좋다, 딱 좋다. 아이고, 좋아라.
응, 잘 있어자. 자, 구구리 거기 잠깐만 있어. 그렇지.
으악. <laughs> 구구리 근데 꼬리가 엄청 길었네.
옳지, 옳지, 옳지. 딱 좋다, 딱 좋다. 그래도 고양이가 액체라 구겨서 들어가네. 아이 좋아. 뭔가 편안하지? 구겨서 들어가니까 편안한가 봐.
<laughs> 조용해졌어.
아, 조용해졌어. 참 희한한 동물일세. 베베베베 베베베. 누웠어. 아이 좋아. 아이고, 할머니도 왔어. 할머니 할아버지가 최고네. 응? 아무도 관심 없는데. 가자 가자 가자. 어, 아직도 팔팔해. 힘이 나. 또 줄었어. 아유, 우리 귀여워. 배가 하나도 안 말랐네. 응? 등만 말랐어.
할머니였어.
할머니랑 할아버지만 쫄쫄쫄쫄 쫓아다니네, 구구리를. 아이고, 착해라. 기타 치는 것 같아. 딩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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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딩가. 어, 구구리 좋아하는 거 가져왔네. 아이고, 수고했네. 이게 뭘까? 아이고, 맛있어. 음, 맛있어. 아야, 구구리 거야. 구구리, 구구리. 응, 알았어. 응.